업동아, 업동아. 아이고. 업동아. 업동아. 업동아, 업동아, 업동아. 어디 가네? 어? 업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업동아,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앉아, 이리 와. 아이고. 죽겠다, 나 죽겠어. 어? 업동아, 업동아. 어디로 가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업동아. 업동아. 어? 그렇게 반가워? 어? 그게 좋다고? 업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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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해. 그게 좋다고? 어? 그게 좋아? 그게 좋아? 업동이 따봉이다.